제십 강 널판의 받침과 촉, 띠, 고리, 가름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삼십 절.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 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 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받침과 촉. 각 널판에 두 촉이 있어 받침의 구멍에 끼웠습니다. 촉은 성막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견고한 장치입니다. 두 촉을 두 받침에 박아 견고함을 보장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이 절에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말뚝을 견고히 한다는 것에 유의해야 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견고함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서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 했습니다. 널판이 없다면 성막은 바람이 불 때마다 흔들릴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심령은 은혜로 세워진 튼튼한 널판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튼튼한 신앙의 고백이 없는 사람은 오래 견딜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촉이 받침에 확실하게 맞춰진 것처럼 믿음의 뿌리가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불안정한 신앙생활을 하고 곧잘 넘어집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떤 환난과 유혹도 견딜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서 믿음을 견고하게 키워야 합니다. 은으로 된 받침, 각 널판마다 은으로 된 받침을 두 개씩 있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십 세부터 오십 세의 남자들에게 속전으로 똑같이 은 반 세 개씩 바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속전은 죄를 용서받은 것에 대한 감사로 드리는 헌물입니다. 속전의 분량은 누구나 똑같았습니다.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잘난 자나 못난 자나 젊은이나 나이든 이의 구별이 없이 똑같이 은 반 세 개씩 드렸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구속의 은총이 적용됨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가치가 동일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균등히 여기시는데 어찌 사람들끼리 차별을 두겠습니까? 은은 주로 대가를 지불하는 수단으로 사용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은 사백으로 밭을 샀고 요셉은 은 이십에 노예로 팔려갔으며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히브리어나 불어 등 몇몇 언어들에서는 은과 돈이 같은 단어로 쓰입니다. 널판을 은 받침으로 지탱되게 하신 것은 그 널판과 성소와 지성소에 의미하는 바가 매우 고귀함을 깨우쳐줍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온갖 금으로 장식되었고 그 바탕은 은이었습니다. 참으로 성소와 지성소가 의미하는 비밀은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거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같이 값지고 고귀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유일한 하나님의 선민이었지만 이 성소와 지성소가 의미하는 하나님의 비밀에 비하면 보잘것없고 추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 외 모든 이방 족속들은 더 말할 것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성소와 지성소가 의미하는 진리보다 더 소중하게 여겨야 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소와 지성소를 알고 그 놀라운 은총 속에 사는 사람들은 저 불쌍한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달려가서 이 거룩한 비밀을 알려줘야 합니다. 저들은 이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가장 귀하고 복된 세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은 이 일이 세상의 어떤 일보다 가치 있고 귀한 것임을 항상 명심하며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고 자랑스럽게 해야 합니다. 받침을 은으로 만든 것은 그 받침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보혈의 의미함을 알게 해줍니다. 속전으로 사용하는 은으로 그 받침을 만들게 하신 것은 그 은 받침이 이스라엘의 대속과 관계가 있음을 깨우쳐줍니다. 죄인이 성도가 되고 그 널판들이 서로 연결되어 튼튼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은 예수의 대속의 죽으심과 그 보혈의 공로의 기인함을 보여줍니다. 성도와 교회가 되는 기초는 예수의 십자가 보혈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처럼 자랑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은 받침이 한 널판에 두 개씩 연결되게 했습니다. 즉, 금 널판이 제 위치에 든든히 서게 하는 것은 두 개의 은 받침입니다. 두 은 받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을 의미합니다. 죄인이 대속받을 수 있는 보혈은 유일하신 어린 양이며 흠과 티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십구 절에 우리는 없어질 은이나 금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라 했습니다. 오직은 유일하다는 뜻이고 흠없고 점 없는 이란 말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하며 어린 양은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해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이 예수만이 죄인을 대속하는 구세주입니다. 두 은 받침은 오직 예수만이 구세주가 되심을 또다시 확실히 선언해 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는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입으신 예수의 공로를 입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런 성도들은 예수와 한 몸을 이룸으로써 그들도 금 널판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외의 다른 구세주를 믿거나 예수와 우상을 겸해 섬기는 사람들은 금 널판과 성막과 상관이 없습니다. 마흔여덟 개의 금 널판마다 똑같은 두 은 받침이 연결되었습니다. 다른 받침 또는 크기가 다른 받침은 결코 없습니다. 이 또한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 구원 얻은 일은 예수의 보혈의 은총이 동일하게 적용되어 이뤄짐을 확실히 깨우쳐 줍니다. 죄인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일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떤 이유로든 누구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널판들은 이 받침들 위에 설 때 안전하게 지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 위에 확실하게 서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살 때에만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천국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성도마다 예수의 보혈의 공로 위에 굳게 설 때 튼튼한 교회가 됩니다. 어느 한 사람이라도 보혈의 공로 위에 굳게 서지 못할 때 은 받침 없는 널판이 되어 그 자신뿐 아니라 그가 속한 교회가 허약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만큼 그 개인과 그가 속한 교회가 구실을 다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는 성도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확실히 믿을 뿐 아니라 그 은총 위에 더 굳건해져야 합니다. 아무리 교인이 많고 건물이 커도 성도 각자가 이렇게 되지 못한다면 그 교회는 튼튼한 은 받침도 없는 금 널판이 아닌 널판들만 잔뜩 얽혀 있는 것에 불과하며 곧 쓰러져 버리게 됩니다. 널판에는 촉, 받침에는 홈이 있어서 그것들끼리 서로 연결됩니다. 받침이 먼저 놓이고 그 위에 널판이 놓였지만 그것들이 실제로 연결되는 것은 받침의 홈에 널판의 촉을 끼워짐으로써 됩니다. 받침이 있어도 널판이 다가와 그 촉을 받침 홈에 맞추지 않는 한 성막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받침과 따로 있는 한 그 널판은 결코 성막 널판이 될 수 없습니다. 즉 죄인이 성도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 흘림이 먼저 있어야 하지만 그가 인성과 신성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확실하게 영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성도가 됩니다. 그저 예수가 존재하는구나 하는 인식 정도로는 결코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막의 금 널판이 되려면 오직 그 은 받침에만 맞춰져야 합니다. 결코 다른 받침에 촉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 즉 신성과 인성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순수하게 신앙하지 않는 모든 종교적인 행위는 헛된 것입니다. 은 받침 위에 금 널판은 가장 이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그것의 외형이 그렇듯이 인성을 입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결국은 인성을 입으셨던 만왕의 왕으로 더욱 찬란하게 빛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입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입장이 되어 거룩하고 놀라운 조화를 이룹니다. 죄인이 예수를 믿어 예수와 한 몸이 된다는 것은 이렇게 거룩하고 놀라운 신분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왕 노릇하게 됩니다. 은은 이십 세 이상부터 오십 세로 계수된 남자들만 드렸습니다. 성막의 밑받침이 될 제물을 바친 사람들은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처럼 특별하고 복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선택된 자들의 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 선택된 자들이 드려지는 일이 엄청난 복으로 되돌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결코 지나치게 많이 드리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은 반 세겔은 이스라엘의 이십 세부터 오십 세의 남자라면 누구나 드릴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아까워서 드리지 않는 자가 있었다면 그는 얼마나 불행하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을 드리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거룩하고 놀라운 은총을 입을 자격이 없습니다. 띠, 고리, 가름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이십육 절의 띠는 빗장을 의미합니다. 널판은 꼭대기와 밑바닥이 모두 고리로 연결되게 했습니다. 각 널판에 있는 고리를 관통하는 빗장이 있어서 널판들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했습니다. 이 널판과 빗장들은 모두 금으로 화려하게 씌웠습니다. 널판들은 어깨를 맞대듯 하나로 연결됩니다. 이것은 널판들이 각기 제자리에 서서 하나로 된 것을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하나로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널판들이 따로 있을 때에도 분명히 금 널판이지만 그것들이 하나로 연결되기 전에는 완성된 성막이 아니므로 성소와 지성소의 위상을 형성할 수 없고 그 영광과 복이 효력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진정한 교회 역시 모든 성도가 하나로 연합될 때 이루어집니다. 성도들끼리 하나가 되지 못한 교회와 교인들은 성소와 지성소의 위상과 영광과 복을 상실하게 됩니다. 성도들끼리 예수를 머리로 하나 되는 일은 이처럼 중요합니다. 널판들이 일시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씩 만들어지고 차례로 연결되어 완성을 이루듯이 성도 개인과 교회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지어져 가는 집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했습니다. 성도들이 성소와 지성소의 위상을 갖추고 그 영광과 복을 소유하려면 각자가 신속히 완성된 금 널판이 되어야 하며 서로 하나로 연합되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자기를 훈련하지 않는 성도들은 결코 금 널판이 되지 못하고 다른 성도들과 하나 되기를 힘쓰지 않는 성도들은 널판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일에 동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도들은 자기 훈련과 성도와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도 이것을 알기 때문에 이 일을 잘하지 못하도록 세상의 것들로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성도들은 이 유혹과 시험부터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은 금 널판이 된 성도들의 연합으로 지어졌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써 의의 거룩한 새 옷을 입은 성도들의 연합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이 구별되어야 하듯이 이 세상에서 성별되어야 합니다. 성도와의 연합은 그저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끼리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성도 개개인이 세상과 불신자와 분명히 성별될 때 가능해집니다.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은 이렇게 널판의 연합으로 하나가 되는 일에 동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말씀에 분명하게 순종하는 생활로서 불신자와 구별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연합될 때 예수의 이름 아래 진정으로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합된 사람들은 그가 그들 중에 함께 하시리라는 약속을 받고 성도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실하게 지킴으로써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애쓰고 힘썼어도 범죄했을 때에는 즉각 회개하여 용서받고 점점 순종의 생활로 변화되어 가므로 자신과 그 삶이 거룩해져 가야 합니다. 이런 성도라야 예수를 머리로 하여 다른 성도들과 함께 거룩한 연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소입니다.
널판들은 스스로 하나로 연결되지 못하고 빗장에 의해 연결됩니다. 널판들은 다섯 개의 띠로 연결됩니다. 그 띠들을 널판에 달려있는 고리들이 물고 있게 했습니다. 널판들은 다섯 개의 띠로 질서정연하고 튼튼하게 연결됩니다. 그 널판들의 연합은 질서정연하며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그보다 적은 수의 띠로 묶는다면 그만큼 허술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연합시켰던 몇 가지 사실이 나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누락되거나 소홀히 될 때 성도는 자신을 지킬 수 없고 시험에 빠져 쓰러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종으로부터 말씀으로 교육과 훈련을 받지 않고는 영육간에 변화되거나 자라거나 무장할 수 없고 오히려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고 잊어버리고 세상으로 빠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끼리 교제하려 힘쓰지 않으면 그만큼 불신자들과 가까이 지내게 되고 점점 타락의 길을 걷고 교회를 멀리하게 됩니다. 성례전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과 감격을 잊어버리고 기본적인 신앙마저 잃게 됩니다. 기도하기를 힘쓰지 않으면 회개 생활이 부실하게 되어 점점 부패하게 될 것이요, 영혼이 어두워지고 잠자게 되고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없어 성도의 구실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싫든 좋든 이 생활들을 힘써 성실하게 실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널판들뿐 아니라 띠와 고리도 모두 금으로 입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죄인이 예수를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다른 성도들과 영원히 하나가 되는 것은 단지 인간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역시 예수의 보혈의 은총의 기인함을 깨우쳐 줍니다. 예수의 대속의 은총이 없었다면 참으로 천태만상의 사람들이 예수를 머리로 하여 한결같이 똑같은 금 널판이 되어 하나로 연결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신적인 권세와 능력, 즉 성령께서 친히 성도들을 한 몸으로 만드시는 일이 없었다면 성도들이 예수를 머리로 하여 거룩한 금 널판들이 되어 견고하게 한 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널판들은 하나의 가름대로 더 확실히 연결되었습니다. 널판들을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하나의 가름대가 다섯 개의 빗장과 별도로 그 중간에서 단단하게 묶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띠입니다. 사랑을 온전하게 매는 띠라 했습니다. 다른 빗장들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위에서 말한 생활들을 열심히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섯 개의 빗장과 이 사랑의 가름대 중에 혹시 한 가지가 빠지지 않았는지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위에서 말한 다섯 가지 빗장, 즉 성도들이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몇 가지 생활 중에 한 가지가 불완전하다 할지라도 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사랑의 띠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 강력한 신적 능력을 입지 못하면 그 사람은 언젠간 쓰러지거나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아무리 널판의 숫자가 많아도 사랑의 띠가 확고히 붙들어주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흔들리고 질서가 없을 것이며 결국 와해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의 띠로 우리를 하나로 묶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철저히 순응해야 합니다.
혹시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점점 멀어지고 있지 않은지, 성도들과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날마다 세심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거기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면 그것은 의식주를 다 잃어버리는 것보다도 심각한 문제임을 깨달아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이 사랑의 띠가 없는 성도와의 교제는 유명무실하며 결코 제구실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의 띠가 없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는 결코 오래가지 못하여 쓰러지며 와해되고 맙니다. 교인들은 많고 건물은 큰데 사랑의 띠가 확실하지 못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뿐이요 도무지 그리스도의 빛과 향기를 발하지 못하는 교회들과 성도들이 많습니다. 모든 교회들은 이 사랑의 띠가 확실하게 드리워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보고 만약 문제가 있다면 무엇보다 먼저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 목사와 교회 지도자들과 온 성도들이 전심전력을 다해야 합니다.